아, 왜 자꾸 급발진하냐고. 적당히 게임하라고 진짜.
안녕하세요, 수습인생입니다. 이번 덱은 시간선 포로 덱인데요. 시청자분의 아이디어로 한번 만들어본 덱입니다. 포로 간식으로 버프를 먹이고 시간선을 쓰면 해당 버프가 들어가고, 그리고 누더기 포로봇이 얻는 키워드도 함께 가져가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뒤 영상을 보면 처음엔 세주 브라움을 쓰는데요. 2, 3경기 정도가 바뀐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핵심은 시간선이기 때문에 멀리건에 시간선이 잡히도록 기도를 하시면서 다 갈아주시고, 시간선을 쓰고 포로 버프 주면서 하나하나 바꿔가며 재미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는 전력을 다해로 보시거나 그냥 버프된 필드로 밀어버리시면 됩니다. 시간선은 그냥 바뀌는 거 기도하는 맛에 조금 더 재미를 들리면서 하는 것 같긴 해요. 이제 포로와 시간선을 좋아하시는 분에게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났다. 근데 오늘 내 12시를 너무 다들 사기를 잘 쳐. 나도 사기치고 싶다. 나도 사기란 걸 맛보고 싶다. 사기란 무엇일까? 사기란 게 있는 걸까? 사기라는 건 존재할까? 나는 사기를 칠 수 있을까? 와, 1턴 학살. 아주 그냥 안 때리는 놈들이 없어. 이 사기꾼이다. 나도 드디어. 이씨. 네, 포로 대결. 사기란 존재한다. 사기라는 건 존재하는 것 같아요.
뒤를 조심하라고.
아, 저 아이 몰라, 씨발.
따뜻한 수프 한 그릇 하세요.
저절한 복수.
이 브라움이 뭘 도와드릴까?
이 브라움이 뭘 도와드릴까? 별건 없고요.
친구하자고. 어때? 문제 없지?
<laughs> 단다단다단다단다단다단다단. 아, 나도 사코사기 쳐보고 싶다. 자, 그래서 힘센 포로 나가고 트롤 노래 정도까지만 쓸게요. 아마 칼리 레벨업 슈퍼 할 것 같거든요.
콧수염이 아주 멋진데?
좋은 듯 나쁜 듯 쓰레기인 듯 아닌 듯.
이거 먹고 튼튼하게 자라렴. 넌 혼자가 아니야. 부러움이 여기 있잖아. 손님들이 오셨군.
일단 패스하고. 아, 나 두려워. 나 두려워요. 나 또 안 터지면 어떡하지? 4장 남아. 이 29장 안에 4장이 들어있거든요. 29장 안에 지금 4장이 들어있는데.
어우, 여기 있었구나. 종족은 여럿,
어, 씨! 이게 옳게 된 게임이지. 대몰락 있나? 저 덱? 저 덱 보통 대몰락 안 쓰지 않나? 는 대몰락 있음. 아, 나 다음 라운드 이거 쓰고 싶은데. 전력을 다해. 이런 거. 오, 바로 레벨업 하면서 오겠다.
배신자에게 죽음뿐. 역겨운 배신자들!
그런 거 끌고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의 저주는 빗나가지 않는다. 우리의 결속이 널 지켰다.
예의를 갖추. 이거 먹고 튼튼하게 자라렴.
아, 야, 이거 막았었어야 되는데? 나 병신이야? 응, 너 병신이야. 병신 맞음?
아이고, 무서워라.
대몰락만 아니면 되거든요? 아이씨. 나 이거 못 참겠는데, 여러분들? <laughs> 아, 원래 이거 트롤 노래랑 같이 쓰려고 그랬는데 이거 못 참겠는걸? 설마 대몰락이겠어. 대몰락이다. 잘가. 그리고 다음에 헤로인이네요. 졌네요. 아니야?
새로운 순환이 시작된다.
내 방패는 받고 잘 해보라고.
끝이거든요, 일단? 오, 예! 쏘게! 왜 이렇게 비관적이냐고요? 계속 져봐. 계속 져봐. 사람이 비관적으로 변하다 안 바닥에나. 탐험이라뇨. 이게 어딜 봐서 탐험입니까? 됐어. 찾았으면 됐어. 족사기 좀 묻혔으면 좋겠는데. 이거 루시안으로 사기당만 안 당하면 되거든요. 이것도 한 판 이기면 왜 가땡이다 또 그럴 사람 지금 천지 삐깔인데. 아유, 저거는 뭐
황제의 명을 내가 받들 것이다. 항상 건진하라.
아마 필토보가 있어가지고 그 루시안이 있는데 슈팅기 맞을까봐 못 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로 드릴까요?
슈리마는 몰락하지 않았다. 단지 내 귀환을 기다렸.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포가 연단.
모든 바위와 계곡에
예라이
자라나라 버섯버섯.
예라이. 일로와.
어둠을 몰아내.
일로와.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무섭게 때리세요.
넌 뭐야?
넌 뭐야? 그래, 저게 날카로운 시야 들어간 거 괜찮습니다.
너무 빨라.
이거 다음에 그냥 아몰랑 <laughs> 근추. 아, 이러면 레벨업 했잖아. 주댄스요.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그림자까지 태워주마.
모래와 피!
슈리마의 이름으로
평화를 안겨주마.
일단 여기서 제 능력 사라지고
뻥치지 마라.
졌는데? 이것도 나와야지. 예라이. 너 그거 실수한 거야, 이놈아.
이 반격을 사람들에게 똑똑히 전파해라.
날카로운 시야가 썼고, 이거 만약에 1코 강인함 있으면은 저 사람 실력 진짜 레전드 오브 룬테라.
야, 기결이 있으면, 기동대결이 있으면 진짜 미친놈이지 그거. 진짜 미친놈이야 미친놈. 근데 이것만 나와도, 야 이거 다 뛰면은 나 졌어. 근데 는 아직 안 짐. 제발 돌 빼고, 돌 빼고! 길티. 오, 벌레 같은 놈들. <laughs> 나 그리고 사코 변신함. 제발 사코 진짜 좋은 거 제발. 그래. 어서오세요. 올주문이라고? 6677 더 있긴 한데 요 정도면 완전 상타치긴 하죠 여러분들.
아이, 천천히 좀 가자니까.
아까 뭐 나와. 뭐 동대기네 어쩌네 나와.
코나 좀 피워볼까? 이런.
나가. <laughs> 아 이거 아까 전에 거기서 터졌다. 아 너무 좋아. 럭스 구금deck이네요. 그냥 이거 다 갈고 시간선님 나와주세요. 그렇죠. 그치. 요거 괜찮죠. 은근. 은근. 대놓고는 아니고 은근. <laughs> 아 근데 나 이거 저거 어떻게 잡지? 방금 왔는데 이 덱 뭔가요? 그 포로 버프 시켜가지고 시간선 보는 덱입니다. 주의할 점. 시간선으로 포로 나오면 포로 선택하지 마세요. 버프 사라집니다. 화펑 싸펑. 이거 시발 아무튼 욕하네. 아 뭐야 투페어. 전설연구소요? 아 저 아직 안 해봐가지고.
페트리사이트가 날 보호하리라.
프라우스 뜨냐? 까비. 패스하면 패스하려나? 아이씨. 그만해라.
망칠 생각 마.
내가 적당히 때리라 했다. 몰라 미든 스토크단. <laughs> 딴 따다라단 딴 따다라단 딴 탕탕탕. 아, 이거 나가는 게 맞았는데 무조건.
쓰러진 전우들을 위하여.
여러분들 괜찮아요. 사소합니다. 사소해. 괜찮아, 괜찮아.
저만 믿으세요.
먼지거리 하려고 또 1결? 저는 이 친구와 살아야 되거든요. 랄랄랄라랄라랄라 매바. 화펑 또 나가야지.
밥배는 늘 따로 있다고.
헛! 야씨, 몰라, 투미든가. <laughs> 아씨, 이거 맞아? <laughs> 가쁜 미든스토크단 된 기분인데? 왜 이렇게 잘 뜨는 걸까? 구금.
뜻이 있는 곳에 맛이 있지.
슉. 이거 쓰고. 아, 근데 나 핸드가 왜 이렇게 또 two pair병 또 도졌네. 또 도졌어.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벌써부터 기분 확 상해버리네. 야야야야야야, 너 너무 급발진이다, 친구야. 야, 너 그거 급발진이야. 그런 거 아니야. 왜 그렇게 이거 천천히 이거 먹고 하지는. 이건 급발진이지. <laughs> 그 급발진이라고 불러요, 저런 거를. 급발진. 포로라 좋아요. 진짜 포로라 진짜 좋다. 쓰레기, 쓰레기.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정말 마음에 안 든다. 뭐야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건? 마력척결단 관리위원회에서. 정말
정의의 심판을 받아라.
재밌게 게임하시는구나. 아, 이분 진짜 좀 재밌게 게임하신다.
희망은 계속된다.
<laughs> 떠버렸는걸? 재밌는 짓거리가 떠버렸는걸? 아, 근데 얘 이대로 나가는 게 좋은데?
난 메뉴판 따윈 필요 없어.
얘라이. 딱 두 대만 때리면 됩니다. 딱 두 대만 때리면 돼요. 딱 두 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딱 두 대만 때리면 됩니다. 저는. 어림도 없지. 매서운 바람. 아, 이거 그냥 라종하는 것도 괜찮은데. 솔직히 저 시코 아니야. 아, 이거는 못 참겠다. 날씨 누구야? 패스했었어야 됐네. 아, 진짜 존빡이네 진짜.
이 동네 맛집 탐방을 좀 해보실까?
허무하다. 아, 왜 자꾸 급발진하냐고. 적당히 게임하라고 진짜. 그만 좀 해 좀. 사람 화나? 계속 그러면. 들어주는 또 한계가 있다 이 말이야.
악한 기운을 몰아내리라.
내 망치에 맞아봤어?
좀 쳐놔 쳐놔 쳐놔. 아, 주문 다 쓰라 그래. 다 써, 다 써. 상관없어. 제발 근데. 넥서스 만져보자. 아, 이거 아까 그 녀석을 패스를 했었어야 됐는데. 아씨. 아, 뭔가 좀 짜증난다 상황이. <laughs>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뭔가 심장이 팍 막힌 기분이에요 저.
어디 마실 걸 골라보게.
그냥 심장이 꽉 막힌 기분이야 지금 막 그냥 답답해 그냥 게임이. 저 사람도 그러겠지? 아, 근데 이거 또 켄치 나오는데. 나도 마른 거나 마찬가지야.
에피타이저가 푸짐한데.
아직 저는 마르지 않았습니다. 아직 저는.
탐험은 언제나 즐겁지.
저리 좀 가.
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저 켄치를 어떻게 할 수가 없겠다는 거지.
아, 근데 얘가 더 좋은데. 지금 갖고 있는 애가 더 좋은데 그냥. 아, 나 그냥 얘 쓰게 해주라. <laughs> 진짜 짜증 존나 나네 진짜.
뜻이 있는 곳에 맛이 있지.
순식간에 끝내주마.
압도 줘. 아, 뭔 또 응수야. 그만 좀 해 좀. 야, 나 같으면 얘한테 응수이고 처먹겠다.
꽤 재밌는 이야기겠어.
두 개 나오니까 얘 나가자. <laughs> 포로까지 압도 포로 압도 포로 압도 포로. <laughs> 일로와 일로와.
분명 내 입맛에 맞는 게
오케이, 포착 불가. 너 곧, 야, 여러분들 이거 이겼다. <laughs> 돌리면 돌리고 이긴다고? 아, 맞다. 이거 변신하지? <laughs> 아, 나 천공으로 들어갈 생각하고 있어. <laughs> 11 됐어. <laughs> 왜 낙하 사람? 어? 마치 33인 것 마냥 왜 사람 낚냐고?
전 항상 보물을 품고 있답니다.
아니, 이거 왜 낚아? 아, 이것도 뭐야? 아니, 33으로 왜 낚냐? 이거 낚시지, 이거는, 님들. 아, 이거 낚시지, 진짜, 인간적으로.
이 브라움이 뭘 도와드릴까?
아, 이 끝났네, 게임. 개, 씨, 낚시당했네. 그만해! 진짜 짜증나. <laughs> 아, 이거 낚시당했음.
물론 여전히 우린 친구.